예레반, 아르메니아의 수도. 흐라즈단강 유역에 위치한다. 남카프카스 지역에서 세 번째로 인구가 많은 도시로 소련의 통치기의 공업화로 인구가 급증하였다. 인구는 칠십여 년간 약 세 배가 증가하였고 전체 인구의 약 삼십칠 퍼센트가 이곳에 거주한다. 아르메니아 정치, 경제, 문화의 중심지이자 아르메니아 사도교회 중 가장 큰 교구인 아라라티안 교구가 위치한 종교 도시이다. 예레반의 지명에 대한 기원은 많은 문헌과 전설이 전해져 내려온다. 전설에 따르면 예레반은 노아의 방주가 처음으로 도착한 곳으로 지명은 당시의 고대 표기인 예레벌에 따른 것이라고 한다. 예레벌은 보이다 혹은 발견하다라는 의미를 갖는다. 한편 기원전 칠백팔십이 년 우라르투 왕국의 아지시티 일 세가 현재의 예레반 지역에 성채를 세우고 아라반으로 명명한 것에서 비롯되었다는 견해도 있다. 이와 같이 예레반은 기원전 팔 세기경부터 우라르투 왕국에서부터 이후 여러 아르메니아 왕국을 거치며 왕가의 수도로 행정과 종교의 중심지로 성장하였다. 십삼 세기 이후에는 끊임없는 외세의 침략으로 이십 세기 초까지 몽골, 오스만 투르크, 페르시아 등의 이민족이 캅카스 일대를 다스리는 행정 수도의 기능을 하였다. 천구백십칠 년 제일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비로소 아르메니아 공화국의 수도가 되었지만 곧이어 천구백이십 년 소련이 아르메니아를 점령하면서 예레반은 소련 연방의 캅카스 지역의 정치, 경제의 중심지가 되어 도시 전역에 스탈린 양식의 건축물이 들어서며 급속한 공업화가 이루어졌다. 이천 년대 이후 오래된 가옥을 철거하고 새로운 시가지가 조성되어 중심지는 서유럽의 여타 도시와 유사한 대도시의 면모를 갖추고 있다. 또한 유럽의 지방도시 간 최대 연합체인 유로시티에 가입하여 유럽의 많은 도시들과 교류하며 조지아의 수도 트빌리시와 함께 캅카스 지역에서 가장 국제화가 진척된 도시이다.
일. 기후와 자연환경. 예레반은 아르메니아의 남서쪽에 자리한 아라라트 평원의 북동부와 흐라즈단강 유역에 위치한다. 도시는 삼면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으며 남쪽의 흐라즈단강에 인접한 지역은 완만한 평지를 이루고 전반적인 지형은 고산 평원의 모습을 보인다. 평균 고도는 구백구십 미터이며 북동부는 상대적으로 지대가 높아 최대 고도는 천삼백구십 미터에 달한다. 예레반의 중심부에서 약 팔 킬로미터 떨어진 에레보니구에는 천구백팔십일 년 정부에서 지정한 에레보니 국립보호구역이 위치한다. 에레보니 국립보호구역은 해발 천삼백, 천사백오십 미터에 걸쳐 펼쳐진 반건조 지형의 산악지대로 두꺼비 등 희귀 양서류와 야생벼가 자생하는 곳이다. 기후는 대륙성 기후로 추운 반건조 기후를 보인다. 여름은 덥고 건조하며 겨울은 춥고 눈이 많이 내린다. 내륙 지역으로 삼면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 사계절 내내 습도가 높지 않다. 예레반의 연평균 기온은 십이 도씨 정도이지만 큰 기온차로 가장 더운 칠, 구월 평균 기온이 이십육 도씨에서 사십 도씨를 웃돈다. 여름철은 건조하면서 온도가 높고 일조량도 풍부해 각종 과일이 자라는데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다. 가장 주름 일, 이월은 평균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팔 도씨이지만 마이너스 십오 도씨 이하로 기온이 내려가는 날이 많고 눈도 많이 내린다. 봄, 가을은 기온이 온화하지만 상대적으로 습도가 높고 비도 자주 내린다. 연평균 강수량은 삼백십팔 밀리미터이며 봄과 가을에 강수가 집중된다. 이. 역사. 예레반 지역에는 청동기 시대부터 사람이 거주한 것으로 추정되며 당시 관개수로를 만들고 인공저수지를 만든 흔적이 현재까지 남아있다. 기록에 따르면 예레반의 역사는 기원전 칠백팔십이 년 우라르투 왕국의 아지시티 일 세가 북카프카스 지역의 이민족 침입을 막기 위해 성채를 세우고 도시를 건설하면서부터 시작되었다고 한다. 서기 삼백삼십일 년 아르메니아 왕국이 설립된 이후 기독교를 공인하면서 오 세기부터 예레반 지역에 많은 교회가 건축되었으나 천육백칠십구 년 대지진의 여파로 이전 시기의 건축물이 대부분 붕괴되었다. 육 세기에 건축된 하나님의 성모 가토기케 교회만이 원형을 유지하고 있다. 당시 지진으로 파괴된 건축물 잔해와 건물 벽화는 예레반 역사박물관에 보존되어 있다.
칠 세기 무렵에는 아랍 왕조와 셀주크 왕조의 침공으로 유럽과 중동 및 인도를 잇는 실크로드의 길목으로 유럽과 중동 지역의 도시의 존재가 알려지기 시작하였다. 구, 십일 세기에는 아르메니아인이 세운 바그라티 왕국이 셀주크 왕조를 몰아내고 아르메니아 지역을 통치하며 전성기를 맞이하였으나 당시 예레반은 바그라티 왕국의 영토가 아니었다. 이십 세기 초까지 예레반은 잦은 이민족의 침입으로 아르메니아의 역사에서 단절된 곳이 되었는데 십삼 세기에는 몽골 그리고 십사 세기에는 티무르 제국이 연이어 침공하여 이민족이 카프카스 지역을 다스리는 행정수도의 역할을 하였다. 천팔백이십육, 천팔백이십팔 년 러시아 페르시아 전쟁에서 페르시아의 패배로 체결된 투르크만차이 조약으로 예레반은 오랜 페르시아의 지배에서 벗어났다. 천구백십칠 년 러시아 혁명이 발발한 이듬해 천구백십팔 년 신생독립국 아르메니아 공화국의 수도가 되었다. 그러나 천구백이십 년 소련군의 진주로 소비에트 사회주의 아르메니아의 수도가 되었다. 소련은 예레반의 유서 깊은 건축물인 교회와 모스크 등을 대거 허물고 오늘날 예레반의 랜드마크가 된 공화국 광장, 예레반 오페라 극장, 정부 청사 등의 건축물을 지었다. 천구백구십일 년 구월 소련의 해체에 따라 예레반은 다시 아르메니아 공화국의 수도가 되었고 대대적인 도시 재건축이 이루어졌다. 삼. 시가. 예레반은 천팔백칠십구 년 제정 러시아의 황제 알렉산더 이 세의 칙령을 통해 시장이 임명되고 시사회가 구성되었다. 이후 천구백이십 년부터 소비에트 사회주의 아르메니아와 소련 연방 그리고 천구백구십일 년 아르메니아 공화국이 출범하면서 도시의 중심부인 공화국 광장을 중심으로 정부 청사와 의회, 대통령궁, 중앙은행 등이 들어섰다. 행정. 시의 운영은 한 명의 시장과 네 명의 부시장 그리고 재정, 운송, 도시개발 등 열두 명의 구청장이 담당한다. 예레반은 열두 개의 구로 나뉘는데 각각의 구는 구청장과 선거를 통해 구성된 구의사회를 두고 있다. 열두 명의 구청장은 시의사회를 구성하며 시장의 주재하에 시정을 논의한다. 이천오 년 헌법 개정을 통해 주보다 더 많은 자치권이 인정되는 공동체로 승격되었으며 이천구 년부터는 시사회에서 선거를 통해 시장을 선출하고 있다. 또한 중앙경찰과 교통경찰 이외에 별도로 시경찰을 두어 세 개의 경찰기관과 협력을 통해 치안과 도로교통관리를 담당한다.
시가의 형성. 공산주의 시절 예레반은 아르메니아 출신 러시아 건축가 알렉산더 타마니안이 계획하에 대대적인 도시 재건축으로 현재와 같은 모습을 갖추게 되었다. 그는 예레반을 파리와 비엔나와 같이 넓은 대로에 신고전주의풍의 건물이 늘어선 도시로 개조하고자 하였고, 이에 따라 도시 전역에는 소련의 통치기에 건축된 모더니즘과 포스트모더니즘 양식의 석조 건물이 많이 들어섰다. 아르메니아에서 채취한 돌의 색깔이 분홍색을 띠어 핑크색의 도시로 불리기도 한다. 역사가 오래된 도시이지만 중세마을 등과 같이 유럽 도시에 흔히 볼 수 있는 구시가지가 별도로 존재하지 않는다. 이러한 이유는 오랜 외세의 지배와 더불어 소련의 통치 시기에 낡은 주거와 상업지역을 허물고 대대적인 도시 재개발을 진행하였기 때문이다. 시내 관광의 중심 지역은 공화국 광장에서부터 예레반 오페라 극장이 위치한 자유광장까지 길게 뻗은 켄트론 구역이다. 켄트론 구역은 예레반의 중심부로 타마니안이 두 개의 광장인 공화국 광장과 자유광장을 축으로 본 지역을 설계하였다. 여기에는 프랑스 신고전주의 양식의 일종인 보자르 건축 양식의 건물이 늘어서 있다. 공화국 광장과 자유광장은 이천 년대 이후 조성한 현대적인 북쪽 거리로 연결되어 있으며 북쪽 거리를 따라 호텔, 식당과 쇼핑센터가 몰려있다. 켄트론은 관광지면서 대학가로 예레반 국립대학교와 예레반 농업대학교 등 캠퍼스가 위치한다. 사. 경제와 산업. 예레반은 아르메니아의 경제와 산업의 중심지로 전체 인구의 약 삼십칠 퍼센트가 거주하지만 국내 총생산은 사십일 퍼센트를 점한다. 농업부터 정보통신까지 사실상 아르메니아의 모든 산업이 망라되어 있는데 특히 주류, 건설, 도소매, 카펫, 식음료, 화학산업이 발달하였다. 콘약, 맥주, 와인, 보드카 등 카프카스 지역 알코올 생산의 중심지로 시내에는 예레반, 아라라트 브랜디 공장, 예레반 브랜디사, 예레반 샴페인 와인 공장, 킬리키아 맥주 등 아르메니아의 주요 주류 회사의 본사와 공장이 위치한다. 또한 아르메니아의 담배회사 그랜드 타박과 시가론도 소재한다.
예레반의 융단 제조는 오랜 역사를 갖고 있는데 메게리안 카펫 등 아르메니아 내 주요 융단 직조 공장이 대부분 예레반에 위치한다. 이외에 식음료, 화학, 알루미늄 제련, 시계, 보석 등 다양한 분야의 기업 본사와 공장이 위치한다. 정보통신과 금융서비스의 중심지로 천구백구십오 년에 설립된 아르메니아 텔레콤과 인터넷 서비스 기업 유콤 등 정보통신과 소규모의 아이티 기업이 위치한다. 금융산업 부분에서는 아르메니아 중앙은행, 아르메니아 증권시장과 여러 상업은행의 본사가 예레반에 있다. 이외에도 러시아의 에너지 기업 가스프롬과 영국 은행그룹 에이치에스비씨 홀딩스 등 아르메니아에 진출한 외국 기업은 대부분 예레반에 지사를 두고 있다. 오. 교통. 예레반은 아르메니아 항공운송과 철도망의 중심지이다. 시내의 대중교통은 트롤리버스와 소형버스, 지하철을 중심으로 운영된다. 예레반 시내에서 서쪽으로 약 십이 킬로미터에 위치한 즈바르트노츠 국제공항은 아르메니아의 관문으로 약 이십여 개의 외국 항공사가 취항한다. 사선치 데이비트역은 예레반의 유일한 기차역으로 튀르키예와 아제르바이잔의 국경 봉쇄로 국제선은 조지아 수도 트빌리시 노선만 운행되며 여름 휴가철에는 조지아의 흑해 휴양지인 바투미까지 연장 운행된다. 예레반에서 이란까지 연결되는 철로는 아제르바이잔의 서쪽 영토인 나히체반 자치공화국을 경유하여 폐쇄되었다. 예레반의 대중교통은 트롤리버스와 지하철을 제외하고 모두 민간 기업이 운영하는데 약 육십여 개의 운송회사가 버스와 택시를 운행한다. 이천십칠 년 기준 예레반에는 서른일곱 개의 버스 노선이 운영되며 마슈루카라고 불리는 소형밴이 승객 운송의 오십 퍼센트를 담당한다. 트롤리버스는 천구백사십구 년부터 운행되었는데 예레반시는 점진적으로 트롤리버스를 줄이고 일반 버스로 대체하고 있다. 공산주의 시절인 천구백팔십일 년에 건설한 예레반 메트로는 한 개 노선에 열 개의 역이 있으며 총연장은 십이 점 일 킬로미터에 불과하다.
육. 교육. 예레반은 아르메니아 교육의 중심지로 아르메니아의 약 육십여 개의 국립 및 사립대학교 중 오십여 개의 대학교가 소재하며 이 중 스물세 개는 국립대학교이다. 오랜 외세의 지배 후 이십 세기 초에 독립국가가 만들어지면서 천구백십구 년 최초 고등교육기관인 예레반 국립대학교가 설립되었다. 이외에 천구백이십일 년에 설립된 아르메니아 국립건축대학교, 천구백이십이 년에 설립된 예레반 국립의과대학교와 아르메니아 국립교육대학교 등 대표적인 대학들이 예레반에 밀집해 있다. 또한 아르메니아 아메리칸 대학교와 러시아 아르메니아 대학교 등 외국계 법인이 설립한 사립대학교도 다수 위치한다. 소련의 통치기부터 아르메니아의 과학기술의 중심지로 대표적인 연구기관인 천구백사십삼 년 소련과학기술 아카데미의 분원으로 출발한 아르메니아 국립과학아카데미가 소재한다. 소련의 붕괴 이후에는 캔들 응용자연과학연구소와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교육과 연구기관인 튜모 창의기술센터 등 여러 연구소가 설립되었다. 또한 아르메니아는 전통적인 체스의 강국으로 초등학교에서부터 체스를 배우는데 예레반에는 천구백칠십 년에 문을 연 티그란 페트로시안 체스 학교가 위치한다. 천구백팔십사 년 아르메니아의 전설적인 체스 챔피언 티그란 페트로시안의 이름을 따 교명이 변경된 이곳은 여러 국제 체스 대회가 개최되기도 한다. 칠. 관광. 예레반은 다수의 도서관, 박물관, 음악과 미술학교가 있는 문화예술의 도시로 아르메니아를 대표하는 많은 랜드마크가 시내 전역에 산재한다. 대표적인 명소로는 우라르투 왕국 시기에 축조된 예레반의 기원이 되는 역사적인 유적지 에레부니 요새와 육 세기에 건축된 예레반에서 가장 오래된 하나님의 성모 가토릭회 교회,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건축이 시작되어 이천일 년에 완공된 성그레고리 성당 등이 있다. 이외에 이십 세기 초 튀르키예의 아르메니아인 학살을 추모하는 치체르나카베르드, 천구백칠십일 년부터 건축이 시작된 이후 현재도 공사가 진행 중인 거대한 석회 언덕인 캐스케이드와 높이 이십이 미터의 아르메니아 어머니상도 예레반을 상징하는 건축물이다. 국립아르메니아 박물관과 아르메니아 역사박물관은 예레반의 대표적인 박물관이다. 사백오 년 아르메니아 문자를 창안한 언어학자인 메스로프 마슈토츠의 이름을 딴 고문서 협회는 약 삼십만 개의 고문서가 보관된 곳으로 아르메니아의 오랜 역사를 간직한 박물관이다. 이외에 아라라트 박물관은 아르메니아 코냑의 역사를 알아보고 직접 시음과 구매도 가능해 관광객이 많이 찾는다. 시내에는 예레반, 오페라 극장 등 많은 극장과 공연장이 위치한다.
구성, 나그네 구석구석 여행. 낭독, 글 읽어주는 강지식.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